네, 우리가 앞선 주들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미디안 이드로 그 장인어른의 양을 40년 동안 치고 있는 이제 평범한 목동이 되었던 모세, 80세 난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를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시키려고 한다 부르셨습니다. 여러 가지 의문을 제기하고, 아, 나는 못 갑니다. 나중엔 또 제가 말을 잘 못합니다. 아니면 보낼 만한 사람을 좀 보내시길 바랍니다. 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끊임없이 참으시고 오래 기다리셔서 그를 설득하고 설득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예끼 이놈아 뭐 관둬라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가 드디어 움직입니다. 장인 이드로에게 가서 이집트에 있는 친족들에게 돌아가겠다고 하니까 평안히 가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 등에 태우고 이집트 땅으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형에게 말씀을 하셔서 그 아론이 모세를 광야에 가서 만나고 같이 이집트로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장로를 불러 모았어요. 장로를 불러 모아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불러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아론이 전하고 또 하나님의 기적을 보였습니다. 백성들이 놀라고 하나님이 직접 이 모세에게 나타나셨구나 하는 것을 믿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4장의 맨 끝절인 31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굽어 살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제 이런 말을 우리가 전해 듣다니 하나님께 경배하고 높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5장 1절이 시작됩니다. 그 뒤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야기했다고 그랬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 가서 절기를 지켜야 한다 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요청했잖아요. 바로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아니, 그 주가 도대체 누군데 나더러 그의 말을 듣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는 거냐? 나는 그 사람 알지 못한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보내지도 않겠다. 왜냐하면 당시 이집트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사람이 바로였어요. 그런데 한낱 노예로 있는 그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 나는 알지도 못할 뿐더러 이집트의 신이 무슨 히브리 사람들의 신이 얘기한다고 그렇게 따라 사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야훼의 이름을 잘 모르시면 우리가 이집트에서 많이 쓰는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그러면 좀 알지 않겠나 뭐 이렇게 해서 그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그 하나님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광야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설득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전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역사적으로 봐도 굉장히 중요한 그 공짜로 하는 labor force잖아요. 이제 노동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옛날에. 그러니까 그 몇백, 뭐 꽤 최소한 뭐 200만 명 가까이 되는, 그 중에서 뭐 남자만 일한다고 해도 60만 명은 되는 그 백성들을 그냥 내보낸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딱 잡아뗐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그날로 이스라엘 백성들 부리는 강제노동 감독관들과 작업반장을 불러들였어요. 그리고 너희가 이제부터 이 사람들이 강제노동을 하는 벽돌을 만드는데 그 벽돌 만드는 데 쓰이는 짚을 더 이상 제공하지 말아라. 그러나 짚을 제공하지 않고 자기들이 가서 짚을 모아서 straw를 모아서 만든다 그래서 벽돌 만들어내는 양이 줄이면 안 된다. 당시 이집트에서는 벽돌 제작을 불에다가 이렇게 굽는 게 아니고요. 나일강가에서 떠온 점토를 개어서 거기다가 이제 그 잘 부서지지 않으라고 그 나일강 유역에 많이 있는 짚풀 있잖아요. 지푸라기 straw를 잘라다가 그걸 잘게 썰어서 그 안에다 넣으면 잘 덜 부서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구성을 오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노예들에게 더 이상 그걸 대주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서 직접 그것도 구해가지고 와서 만드는데 그 전에 하루에 100개 만들었으면 이후에도 100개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가서 지푸라기 사가지고 오고 자르고 준비하고 그 시간만큼은 추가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됐습니다. 바로의 생각은 일 많이 시켜서 허튼 소리 하지 못하게 하라. 이 일이 쉬우니까 지금 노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힘들게 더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앞장서서 강제노동 감독관들, 여기는 이집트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이제 히브리 사람 가운데 작업반장을 택해서 이 작업반장을 다그치고 이 작업반장들이 또 백성들을 다그쳐서 빨리빨리 그 일을 해내라. 그런데 갑자기 일 시간이 훨씬 늘어나니까 어려울 거 아니에요. 제대로 못 만드는 사람이 많았겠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질 않았습니다. 채찍으로 매질을 하고 뭐 완전히 노예 그대로 대접을 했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작업반장들이 아, 우리가 바로 왕을 만나서 가서 하소연을 하겠다 생각하는 것들이 15절 이하에 나와요. 15절 이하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스라엘 자손의 작업반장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합니다. 아니, 어찌해서 저희 종들을 이렇게 하십니까? 저희 종들은 이제 지푸라기도 공급받지 못해서 훨씬 더 어려워졌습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니까? 이거는 틀림없이 이집트의 그 감독관들이 잘못하는 건데 좀 멈춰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바로가 한다고 전했지만 실제로는 바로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가가지고 바로한테 얘기하면, 우리 사정을 얘기하면 아, 좀 들어주지 않겠나 그랬더니 웬걸요. 17절에 보면 이 게을러 터진 놈들아, 니들이 일하기 싫으니까 뭐 나가서 광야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오겠다고 썩 물러가서 일이나 해라. 짚을 안 대줄 테니까 이제부터 그러나 똑같은 양의 벽돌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작업반장들 얘기 들어보니까 아, 이거는 뭐 감독관이 얘기하는 똑같거든요. 이제 큰일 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정말 어려운 시간이 닥치는구나 생각을 하고 나가다가 누구를 마주쳤냐면 모세와 아론을 마주쳤어요. 그리고 21절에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당신 하늘에서 내려보시고 벌을 내리시면 좋겠어. 저주하는 거죠. 예? 당신들 때문에 바로와 그 신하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는데 이제 당신들은 그 바로 손에 칼을 쥐어준 셈이요. 저주하고 항의를 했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4장 31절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을 모아놓고 아론이 이야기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고 너희들의 고통받는 음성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건지시려고 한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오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난 증표가 이런 기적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그랬어요. 그것을 듣고 백성들이 어떻게 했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 고통받는 것을 들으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드디어 건져내시는구나. 기대에 부풀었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모세와 아론이 바로 왕을 만났는데 그 결과는 자기들이 보기에도 참담했어요. 벽돌을 굽는 데 사용하는 짚을 자신들이 구해오고도 똑같이 일을 해내야 하는 혹독한 노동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백성들은 참 단순하죠. 이게 바로가 하나님의 뜻을 듣지 않은 것인데 그 원인을 어떻게 생각했냐? 이 모세와 바로, 이 아론 때문이라. 이렇게 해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제 비난을 퍼붓고 저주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대언자로서의 이 모세와 아론의 역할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당시 애굽 왕들은요, 정치적으로 히브리 노예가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잖아요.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그러니까 노예로 잡아두기 위해서 이런 전략을 쓴 것 같아요. 히브리 백성들끼리 서로 쌈박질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아, 이게 더 혹독하게 해가지고, 이 혹독한 노동의 그 원인은 바로 모세와 아론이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공격하게 하고 이집트 왕 바로에게는 아무런 얘기하지 않는 거니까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왕의 전략뿐만 아니라 오늘도 사용하는 악한 원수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는 공동체에, 페이스 공동체에 사람들 사이를 서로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래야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살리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일을 못하게 되잖아요. 자기들끼리 서로 마음이 안 맞고 생각이 다르고 서로 상처를 주고 받아야 외부에 나가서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못할 거 아니에요. 그게 원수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교회를 계속해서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 교회 안에서 행복하고 기쁘고 영적으로 훈련받아서 자기의 일터, 가정 가서 생명의 복음을 나누고 예수 믿어야 영원 나라에 가서 삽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땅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서로 말을 험하게 하고 또 나랑 다른 사람 배척하고 이런 일을 계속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인이 보이면, 아, 하나님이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원수마귀의 계략이다. 그러니까 내가 양보하고 뒤로 물러서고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서로 화합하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생명을 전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분별력이, 이 discerning spirit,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우리 모세와 아론의 입장이 여러분 되었다고 해서 생각하고 본문을 한번 보세요. 바로에게 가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바로에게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이어서 해방될 것이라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증거가 22절, 23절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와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 주님, 어찌해서 주님께서 이 백성이 이렇게 괴로움을 더하십니까? 아니, 건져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괴로움이 더합니까? 그리고 정말 저를 부르셔서 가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다고 했는데 지금 일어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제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드린 다음에는 이 백성을 더욱 바로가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전혀 주님의 백성을 구하실 생각을 하지 않고 계신 것 같이 보입니다. 이건 전부 사람의 시간표를 가지고 하는 거죠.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생각해. 내가 보기에 안 맞으니까 하나님 앞에 다 항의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 내 생각대로 정리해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시간, 내가 생각하는 planning, chart, 계획, timetable 해가지고 전부 내가 생각해서 안 맞으면 하나님께 항의하고 하나님 이렇게 하신다고 그랬는데 왜 안 하십니까? 계속 그러는 거 아니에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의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는 것이 하나님, 바로 놓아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노역이 더 심해졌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저주에 가까운 원망을 퍼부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를 보내신 거 맞습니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어요. 모세 입장에서는 원래 못 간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못 간다고 그랬는데 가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왔습니다. 바로왕에게 왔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아, 그러면 길이 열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몰 같은 데 들어갈 때 자동문 아시죠? 앞에만 가면 쫙 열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들어가면 또 문이 쫙 열리고 뭐 이런 것쯤 생각이 같은 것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가면 아, 사람들이 착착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하면 한 번 얘기하면 다 듣고 뭐 이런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만사 형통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 내 앞길에 만사 형통이 일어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한번 질문해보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가 바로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 바로가 그 즉시로 백성들을 해방시켜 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말씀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한번 잘 들어보세요. 3장 18절에 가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세 너희 말을 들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이집트 임금에게 가서 히브리 사람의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는데 이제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을 걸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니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요청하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3장 19절에 내가 이집트의 왕을 강한 손으로 치지 않는 동안에는 그가 너희를 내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나는 안다. 내보내긴 하는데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징계하시기 전까지는 안 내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손수 온갖 이적으로 이집트를 치겠다. 그렇게 한 다음에야 그가 너희를 내보낼 것이다. 그러니까 아주 강한 징계를 한 다음에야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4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적을 행할 능력을 주었는데 너는 이집트로 돌아가거든 바로의 앞에서 그 모든 이적을 나타내 보여라. 그러나 나는 그가, 바로를 얘기하는 거죠, 고집을 부리게 하여 내 백성을 놓아 보내지 않게 하였다. 하나님은요, 모세를 부르실 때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이 고집을 부려가지고 이미 그 하나님 말씀하신 걸 잘 듣지 않겠다고 하는 것을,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 입장에서는 지금 안 간다 그러기 바빴잖아요. 못 갑니다. 안 갑니다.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그런데 이 말씀이 귀에 잘 안 들어왔을 거예요. 가면 네가 말씀에 순종해도 힘든 시간이 있을 것이다. 별로 들려오지 않았을 거라고 이해가 됩니다. 제 입장에서는. 자, 그러면 우리 성경 전체 보면 하나님이 힘들지 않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니 힘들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만 힘듭니까? 하나님의 일은 늘 본래 형통하는 건데 힘들다고 얘기하면 힘들고 그렇지 않으면 다 괜찮은 겁니까? 아닙니다. 성경 전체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해하실 것은 왜 4장 21절에 하나님이 바로가 고집을 부리게 해서 우리 다른 번역에는 내가 그의 마음을 강팍해 한다. Hardening the heart. 그 마음을 딱딱하게 만든다. 강팍하게 한다. 고집을 부리게 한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읽으면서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이 구절이 한 이렇게 쓴 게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고집부리게 만든 것처럼 느껴진 게 한 10구절이 나와요. 전 이 히브리 그 출애굽기에. 근데 이 뜻은 하나님이 원래 마음 착했던 바로를 고집부리게 만들어서 심판받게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고집을 부리는 바로의 마음을 그냥 그렇게 하게 내버려 뒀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이 땡깡 부리다가 달래다가 그냥 안 되면 그냥 내버려 두잖아요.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바로가 고집을 부리는데 그냥 내버려 두셨다 그런 뜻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맘 착한 사람을 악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퍼부시는 그런 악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에스겔서 33장 11절에도 보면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오히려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니까 너희는 돌이켜라. 하나님은 악인도 돌이켜서 하나님 축복하기를 원하시는데 멀쩡한 사람을 악하게 만드는 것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에 하나님의 성품에 전혀 맞지 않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그렇게 해석하면 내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자, 이 말씀들은 뭐를 얘기하냐면 모세가 순종해서 바로에게 나아가기 전부터 그 사명을 수행하는 건 순탄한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 이야기가 나와요. 그치? 안디옥 교회는 지금 레바논의 북쪽에 있는 곳인데요. 거기에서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님께 예배하고 금식하고 있을 때 성령 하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하니까 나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 나중에 바울이 된 그 사람을 따로 세워서 그들을 주의 일을 하게 하라. 왜냐하면 그들에게 맡기는 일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은 성령께서 맡기시는 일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갔잖아요. 하나님 부르셔서 갔잖아요. 그런데 그가 고린도 후서에 쓴 이야기를 보면 그가 여러 가지 고난을 통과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내가 내 약점들을 자랑하는데 어떤 약점들을 자랑하냐면 자기가 병약한 거, 병이 여러 가지 있는 거, 내가 모욕을 받고 궁핍하고 박해하고 곤란을 겪는 것을 내가 기뻐합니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 길이 쉽지 않았다고, 어려웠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일이 쉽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명을 맡겨서 부르시는 데는 일이 쉽기 때문에 찾는 게 아니고 그 사명이 중요하기 때문에 부르시는 거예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힘이 들고 고난을 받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를 바로 읽으셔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맡겨주셨으니까 이제 쉽게 편안하게 잘 할 수 있겠구나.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일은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눈물을 빼고 참 고통스럽지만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에 우리 처음 나오는 이 모세 이야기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관해서 이야기를 쭉 나누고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부르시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가끔 교인들이 이렇게 sharing할 때 보면 하나님이 저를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면 제가 잘 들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직접 안 찾아오시기 때문에 내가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는 것 같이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태어나서도 지금까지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분 따로 이따가 찾아오세요. 따로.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한테 직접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으셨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모세처럼 직접 뭐 떨기나무처럼, 아, 우리 집에 무슨 장미꽃나무에서 좀 부르셨으면 내가 바로 들었을 텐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만 부르시는 거는 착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부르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직접 이야기하십니다. 그뿐 아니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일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찬송을 드리고 경배를 드리고 물질을 드릴 때 하나님이 부족한 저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아, 오늘 고 목사님이 설교를 잘하나 못하나 이렇게 앉아있으면 안 들려요, 하나님 말씀이. 그러나 하나님이 이 시간에 어떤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들려주시는가 하시면 하나님의 뜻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 회중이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 같으면 선한 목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교회 임원 선거라든지 또 어떤 일을 세우는 것, 그리고 교회 장로님과 목회자의 모임인 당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맡길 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겁니다.
그게 이제 delegated authority, 위임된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혹은 책임 맡은 장로님, 혹은 어느 부서의 부장님, 팀장님, 구역장, 선교회 섬김이들을 통해서 부르신 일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걸 제대로 이해하셔야, 아, 하나님이 나한테 지금까지 한 번도 나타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수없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생각을 recognize를 못했습니다. 그런 고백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쉽고 편한 길에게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모세 이야기를 우리가 읽고 있지만 어려운 길이지만 그 길을 가라 하시는 거잖아요. 힘든 길이지만 백성들의 저주구를 들으면서까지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데도 그 길을 가라 하시는 거잖아요. 모세가 백성들의 심한 비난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쩌면 좋습니까? 하나님 저를 부르시는 게 맞습니까? 힘들어서 고백할 때 하나님이 6장 1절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6장 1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틀림없이 그는 강한 손에 밀려서 그들을 내보내게 될 것이다. 강한 손에 밀려서야 그들이 이 땅에서 내쫓다시피 할 것이다. 이거는 이미 앞에서 말씀했지만 다시 말씀하는 거야. 힘들어하는 지도자 모세에게, 안타까워하는 지도자 모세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작고 또 큰 일을 맡기실까? 하나님 나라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렵지만 그 길을 가도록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내가 벌써 yes했을 텐데 그렇게 나타나지 않아서 내가 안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우리 회개해야죠. 하나님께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말씀하신 내가 그동안에 내가 하지 못한 것 하나님 죄송합니다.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가 잘 분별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어렵지만 힘든 길이지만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하시기 때문에 저도 앞으로는 내 연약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걸어가겠습니다.
아멘 응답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힘든 길이 예상되지만 그러나 그 길을 가려고 합니다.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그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혹은 무시하거나 또 아니라고 부인했다거나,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사명이 쉽기 때문에 모든 것이 잘 형통할 것이기 때문에 모세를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사명이 간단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부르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중요한 일을 감당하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지만 고난의 길이 예상되지만 사람들을 부르셔서 지금까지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왜 부르시는지 하나님 음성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은 다양한 경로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힘든 것이 예상되지만 주 앞에 아멘이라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걸어가는 저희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